두 분이죠? 5명. 이거 잘해야 돼. 부모를 포함한 5명이니까 자녀는 몇 명이겠어 그러면? 3명이겠죠?
네.
네. 7명 뭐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부모가 이웃하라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이웃하는 문제는 이 둘을 하나로 묶으라고 그랬고 하나로 묶였으니까 이걸 마치 몇 명처럼 생각해라? 한 명처럼 생각하라고 그랬지?
한 명. 네.
그러니까 총 몇 명이 있는 거야? 4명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지?
네.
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4명을 일렬로 쭉 배열했으니까.
네.
근데 부모님이 어떻게 할 수 있어? 자리를 바꿀 수 있죠?
자리가
그럼 두 명이 자리를 바꾸는 경우가 두 가지밖에 없죠? 그래서 뒤에다 곱하기 2만 해주시면 돼요.
네.
이웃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 169쪽도 다 해야 되냐? 어, 알았어.
7 8
괜찮아, 괜찮아. 해줘, 괜찮아. 눈치 안 봐도 돼. 응, 괜찮아.
7 8이는
예?
7 8
48?
7 8
78? 78이 뭐지? <gasps> 저기 뒤에? 978?
9 4 7 9 4 8.
<laughs> 미안해요. <laughs> 있기를 못 알아들었네. 947, 948. 자, 947. 6개의 문자가 일렬로 나열한대. 몇 가지야 그러면? 그냥 6개를 일렬로 나열하니까
100, 100, 720.
720이지? 600. 자, 그런데 모음끼리 이웃하는 경우의 수. 모음을 알아야겠네?
네.
영어에서 모음이 뭐죠? 아, 에, 이, 오, 우죠.
네.
아, 이걸 또 알아야겠네. 그럼 여기 F, R, I, E, N, D 그랬으니까 모음이 E하고 I 두 개가 있네. 이 둘을 one body, 하나로 생각을 해라 그 소리네요. 그러면 이제 마치 하나, 둘, 셋, 넷, 5명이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5, 4, 3, 2, 1 한 다음에 I와 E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경우 두 가지 해줘. 이거 얼마라고? 120에다가 2 곱하니까 240까지 이렇게. 그 다음 948. 동아리 회원 3명, 음악 동아리.
미술 동아리 4명이 일렬로 선다. 7팩이죠?
네.
예, 그런데 이걸 내가 왜 자꾸 하냐면은 뒤에 나중에 확률에서 전체 경우의 수를 해야 되거든, 확률은. 아, 그것 때문에 그래. 아무튼 같은 동아리 회원끼리 모두 이웃하여 서는 경우의 수. 같은 동아리가 이제 저거네, 핵심이네. 그러면 얘네가 같은 동아리고 3명이 4명이 같은 동아리잖아요. 얘네끼리는 무조건 같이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음, 음, 음이 이렇게 같이 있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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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이렇게 같이 있어야 돼. 막 중간에 섞이면 안 돼. 음미, 음미, 음미 이거 안 돼, 안 돼. 어떻게 하냐? 7명이지만 얘는 다 묶어버려야지. 따로따로. 그럼 몇 명? 2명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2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게 2 곱하기 1이다. 이 두 가지야. 그런데 얘네끼리 이제 또 막 자리를 바꾸잖아. 그러니까 뭐야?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죠. 또 4명이 자리를 막 바꾸죠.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24죠. 그 다음 뭘 해야 될까요? 이거 나온 거 2, 6, 24를 더해야 되나요? 곱해야 됩니다. 이거 다.
네.
28, 288? 288. 288. 자, 그 다음 949. 5명 학생이 벤치에 일렬로 앉으라고 한다. A는 B의 왼쪽 바로, 아, 이게 써있어. A는 B의 왼쪽 바로 옆. 그러니까 둘이 붙어 있어야 돼. 이웃이야, 이웃. 야, C와 D는 이들도 이웃이야. 그러면 5명 중에서 이미 둘둘이 짝을 지었으니까 2만 찐따처럼 이제 있네. 마치 몇 명? 하나, 둘, 셋이죠. 그죠? 그래서 3, 2, 1입니다.
네.
근데 항상 이웃하는 거는 지네끼리 자리를 바꿀 수 있는 걸 곱해야 한다고 그랬지?
네.
자, 그러면 CD 자리 바꿀 수 있죠?
네.
곱하기 2. 자, 여기는 자리 바꿀 수 없죠.
네.
반드시 A가 왼쪽에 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응?
끝난 거 뭐 또 까먹었어요.
내일 혼나면 되죠. 내일 봐요. 야, 너 내일 저기 뭐냐?
저요?
5시 끝나지? 그러면 영어? 끝나고 바로 와. 얘는 자리를 못 바꿔요. 반드시 왼쪽에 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네.
그래서 그냥 이게 끝이야. 3, 2, 2. 12가지. 자, 그 다음에 이거 색칠하는 거 있잖아. 이것도 잘 나와. 그래서 단골 손님이야. 근데 이제 너희는 이번에 범위가 확 넓어가지고 이제 이런 색칠하는 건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대표 뽑는 거는 아마 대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나올 가능성이 많고. 그러니까 너희는 아마 그럴 거야. 그 단원에서 정말로 꼭 해야 되는 문제들이잖아. 그 문제들 위주로 아마 나오게 될 거야. 그래서 범위가 넓어지면은 문제가 조금 쉬워져요. 그래서 자, 아무튼 950번 색칠하는 건데 이것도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안 했던 거죠, 지난 시간에. 그래서 하기 어려웠을 거야. 자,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 페인트 세 가지 색이 있어요. 삼색. 그걸 여기다 색칠하는 거야. 그러면 제일 먼저 어디다 칠할 거냐면은 그냥 순서대로 A부터 칠해. 여기다가. 그럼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여기다 선택을 해서 칠할 거 아니야? 그럼 A는 가능성이 제일 많지.
네.
그지? 그러니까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겠죠?
네.
세 가지 색이니까.
네.
그래서 3 이렇게 써놔. 그러면 이제 B는 몇 가지 색을 칠할 수 있냐면은 여기 문제를 읽어보면 뭐라고 써있냐면은 색깔을 같은 색을 여러 번 써도 된대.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주황색을 칠했어. 그럼 여기도 주황색 칠하고 여기도 주황색 칠하고 뭐 그럴 수 있다는 얘기야. 여러 번 쓴다는 얘기는. 그런데 조건이 있어. 좋으나 이웃하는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해라 그랬어. 이웃이 어디야? 얘 이웃집 어디야? B지?
네.
그럼 여기는 여기 주황색 칠했으면 여기 주황색 칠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소리야. 그러면 같은 색을 여러 번 쓸 수 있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도 세 가지, 여기도 세 가지, 여기도 세 가지인 줄 알았는데 이 둘은 겹치면 안 돼. 그러니까 여기가 세 가지면 여기는 몇 가지 칠할 수 있겠니?
두 가지.
그렇지, 두 가지야.
세 가지 못 칠하지. 여기랑 겹치니까. 여기 두 가지야. 됐지?
네.
그럼 여기는 C자리는 몇 가지 칠할 수 있을까?
두 가지.
두 가지. 왜요? 왜 그러냐면은 원래 세 가지 칠할 수 있었지만 여기랑 똑같은 거 칠할 수 없다고 그랬죠?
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그러면 여기 A랑 C랑 겹쳐도 상관없죠?
네.
같은 색 칠해도 상관없어. 이거는 이웃이 아니니까. 이웃 건너집이거든. 그래서 A와 C가 같은 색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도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2 해가지고 12가지야. 근데 만약에 같은 색을 여러 번 칠하면 안 된대. 반복하면 안 된대. 그냥 딱 한 가지씩만 칠할 수 있대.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 여기 세 가지, 여기 두 가지겠지?
네.
여기는 한 가지야.
한 가지.
그잖아.
네.
세 개 중에서 이미 두 개 칠해버렸으니까 나머지 세 개 하나 남았잖아.
네.
그러니까 한 가지가 되는 거라고. 여러 번 사용하냐 안 하냐가 이 차이가 있는 거야. 그 다음 951번. 자, 951번.
쌤, 비 오는데요.
진짜?
네.
뭔 비가 와 지금?
네. 일기도
어? 비 그려져 있네?
차 타고.
아무도 안 쓰는데.
아니, 차 타고 걸어가.
우와.
아, 6분까지
조금밖에 안 내리네. 쓴 사람도 있고 안 쓴 사람도 있어.
비가 오긴 와야겠더라. 좀 건조해가지고.
이거 잘
A, B, C, D. 자, 여기 색깔부터 체크해. <clears throat> 몇 개인가? 하나, <clears throat> 셋, 넷. 네 가지 색이죠. <clears throat> A, B, C, D의 영역에 모두 다른 색을 칠하는 경우가 있어.
저 왜 너냐? 나 왜 너냐?
여기 여러 번 써도 된다 이런 말 없지.
네.
몇 살이야?
그러니까 한 번씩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고2였나 봐.
자, 그러면 A부터 칠하자.
어?
선생님 B부터 칠하면 안 돼요? A가 아무래도 제일 많이 이웃하고 있잖아. 그치? A 입장에선 B, C, D 세 개랑 이웃하고 있잖아. 그래서 가장 많이 이웃하는 놈을 먼저 칠해주는 게 좋아. 좀 어려우면 그냥 알파벳 A니까 A부터 칠한다고 생각이 되고. <clears throat> 그럼 얘 몇 가지? A에 몇 개 칠할 수 있어요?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죠? B는
세 가지.
세 가지. C는 세 가지? 안 돼.
두 가지.
이게 세 가지가 돼버리면은 이 둘 중에 하나랑 겹치게 돼. A에 있는 놈이랑 겹치거나 B에 있는 놈이랑 겹치는 게 생겨. 아까 얘기했지. 이거는 여러 번 뭐 쓴다 이런 말 없잖아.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가 돼요. 여기는 그러면
두 가지? 한 개. 한 가지.
한 개, 한 개. 한 개. 그래서 4, 3, 2, 1이야.
24가지.
네.
그 다음 952. 유연아 다 했어?
한 문제 빼고.
한 문제 빼고?
전 다 했습니다.
다 했어?
바꿔서 채점할까요?
그냥 화장실 갔다 올게요.
빨리 갔다 와. 그러면
자기 거 자기가 채점하자.
그래. 952래 이렇게. 정훈이 어떠냐?
네?
학원 안 다니다가 다니니까. 어제 영어도 했잖아.
네.
죽겠냐?
네.
이게 맞았냐? 맞았네? 뭐야, 그냥 해야겠다. 색깔 5개 있지? 하나, 둘, 셋, 넷, 5개.
네.
5개를 어디다 제일 먼저? A에다 먼저 칠하자.
네.
그러면 A에 5개 색깔을 칠할 수 있네, 그지?
네.
자, B에는 4개 칠할 수 있겠지?
네.
자, 근데 이제 문제를 좀 읽어봐야겠어. 각 영역에 모두 다른 색을 칠해야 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중복되면 안 되지.
네. 네.
그래서 다 다르고 다르고 달라야 되니까 여기는 세 가지 이렇게 돼.
네.
그래서 1번이 543이야. 뭐 얼마?
60.
60. 됐지? 자, 2번입니다. 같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그러니까 이 문제가 참 좋은 거야. 두 가지가 다 나와 있으니까. 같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이웃 다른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는 경우에서 그랬어요. 그러면 자, 이번에 여기 5개, 여기 몇 개? 4개죠. 겹치면 안 되니까 여기 몇 개일까요?
네. 4개.
오, 4개죠. 4개죠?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어우, 뭐야. 80. 953번. 근데 힘들어도 다른 애들도 다 이렇게 하잖아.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여기서 학원 오고 싶어서 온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저 오늘 오고 싶어서 왔어요.
<clears throat> 아, 동규 7시에 왔어. 7시에 와서 딱 노트 썼어.
뭔데?
동규 7시에 와서 노트 써서 해서나. 그렇다고. 몇 색? 5색. 뭐래? 여러 번 사용 좋아. 좋아. 이웃 영역은 서로 다른 색. 자, 갑니다. 5, 4, 여기 뭐?
3.
3, 여기는?
3.
그렇지, 여기 3이야. 왠지 알겠지? <clears throat> C랑 이웃하는 곳이 두 군데죠.
네.
그러니까 이 두 군데랑 같은 색을 칠할 수 없으니까 5에서 2 빼서 3이고, D 입장에서도 이웃하는 게 이거 두 군데지?
다르잖아.
네.
그래서 3인 거야. E 입장에서 이웃이 두 군데지?
맞다.
그러니까 E도 뭐야?
세 가지.
3이라고. 그래서 5, 4, 3, 3, 3. 얼마 계산하면?
만.
60이니까 60이죠?
네.
9, 6, 540. 와, 540까지나 해야 돼. 여기다 색칠하는 게 5개도. 자, 그 다음 이 숫자 카드는 조금 잘 하지 않았어요? 아닌가요? 0을 포함하는 거, 포함하지 않는 거. 뭐? 957번 해봐? 957? 안 해도 돼? 해요? 5.
채점 다 했어?
1부터 7. 7개 공. 서로 단 2개 뽑아. 아,
빨간 펜.
그래. 단순히 그게 아니네. 7개 공이 있는데 두 개를 뽑으니까 이 두 자리 숫자겠죠. 10의 자리, 1의 자리 숫자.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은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13번째로 큰 수야. 이게 13번째로 큰 수라는 것은 뭔 말이냐면은 가장 큰 수로부터 작아지는 그 숫자로 해가지고 13번째에 있는 거를 말하는 거야. 알았지?
네.
그러면 가장 큰 수는 어떤 수겠어?
76.
76 6이겠죠, 당연히.
6. 네.
그죠? <clears throat> 그럼 얘가 첫 번째로 큰 수고 두 번째로 큰 수는 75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노가다로 할래? 그건 좀 아니지?
네.
6, 5, 4, 3, 2, 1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몇 개 나와? 7로 시작하는 게 몇 개 나와? 6개 나온다 그 소리야.
네.
그러면 6으로 시작하는 거는 몇 개 나오겠어?
다섯 개.
6개, 6개 나오겠죠?
네.
그죠?
네.
6개. 맞지?
네.
여기 1, 2, 3, 4, 5, 6, 7, 아니 6 빼고 1, 2, 3, 4, 5, 7 들어가니까.
네.
그러면 벌써 이거 6개, 6개 하니까 12개잖아.
네.
됐네. 이거 6으로 시작한 거 다음이 13번째겠죠.
네.
즉 5로 시작하는 놈 중에 제일 큰 놈이 13번째로 큰 거겠지.
네.
뭐냐 해줘야 그러면. 57. 그죠? 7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57이 13번째로 커서. 이거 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위에 것도 몇 개 해야겠다. 이게. 아, 시끄럽다. 다른 반에서는 내가 시끄럽다고 하겠지? 956번도 해볼게요. 1, 2, 3, 4 4장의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3장을 뽑는데요. 그래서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 숫자를 만드는데 홀수의 개수예요. 홀수 개수. 홀수는 어떤 특징이 있죠? 1의 자리 숫자만 보면 돼.
네.
1의 자리 숫자 무슨 수?
그 홀수.
홀수면 돼, 홀수.
네.
반대로 짝수면 1의 자리 숫자가 짝수면 되고.
네.
이 중에서 홀수 누구 있어? 1하고 3 있죠.
네.
이것만 이제 계산하면 돼. 자, 봐봐. 세 번째 자리 1로 왔지?
네.
그러면 이 자리에 몇 개 올 수 있어, 숫자?
세 개.
3개 올 수 있잖아. 4개 중에서 이미 한 개 왔잖아.
네.
3개 남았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 3개 올 수 있어.
네.
그럼 여기 당연히 2개 올 수 있지?
네.
그게 6개야. 다 풀었으면은 틀린 거 못 고치겠으면 이제 그거 하고 있으면 돼. 개념쌤이랑. 곧 끝나니까, 네? 그 다음 시간에 할 테니. 그러니까 여기 3 왔지?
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첫 번째 자리에 3개가 올 수가 있고 두 번째 자리에 2개 올 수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1 끝이 1인 놈도 6개 있고 끝이 3인 놈도 6개가 있는 거야. 2개 곱해야 돼, 더해야 돼, 이거는?
곱, 더해요.
더해야죠, 이거는. 1인 경우와 3인 경우를 각각의 따로 되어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건 동시에 진행되는 게 아니잖아.
네.
내가 숫자를 딱 뽑았는데 이거 3개랑 이거 3개가 동시에 나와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12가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네.
되냐? 그럼 그 위에 거 안 해도 되냐?
네.
그럼 나중에 또 물어봐. 모르면 해줘야 알았지? 응. 그 다음에 몇 번 해볼까요? 962번?
아, 짝수 해볼까? 958번? 홀수 했으니까 짝수 해볼게요. 958번. 0, 1, 2, 3, 4. 저기 짝수가 뭔지 모르는 사람 없죠?
네.
옆반에 있더래.
와,
그 화목토 C반이지.
심각하다, 진짜.
거기 짝수가 뭔지 모르는 애가 있어가지고.
누구야? 돼지요?
아, 몰라 누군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장 뽑는데 두 장을 뽑으니까 10의 자리, 1의 자리 이렇게 되는 것이고, 짝수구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러면 1의 자리 숫자만 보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1의 자리 숫자는 짝수 0, 2, 4만 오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0이 왔습니다. 그럼 0이 누가 와야 돼요? 철수 와야 돼요?
아니.
자, 0이 왔으면 하나, 둘, 셋, 4개가 여기 올 수 있죠.
네.
2가 왔어요. 여기 몇 개 올 수 있어요 그러면? 4개예요? 1의 자리 2 왔어.
네.
그러면 2가 왔어. 4개 남았지? 4개 올 수 있어?
세 개.
3개 와야지.
네.
0 못 온다고 했잖아.
네.
그래서 여긴 3개야. 여기도 몇 개? 3개 올 수 있겠지?
네.
그래서 4개, 3개, 3개, 10개. 유시 알았지?
쌤, 저 뭐예요?
너 책 숙제 다 했어? 닮음이 활용해 그거?
아니요.
피타고라스 다 풀었어?
아니요.
왜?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다음 어! 959도 하자. 6장의 카드 중에 서로 다른 3장을 뽑아 만들 수 있는 3자리 자연수 개수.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야. 근데 얘가 0이 들어가 있어. 6개인데. 제일 앞자리 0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6개 중에서 하나 빠져가지고 5개지. 그럼 5다.
네.
그럼 6개 중에 숫자 하나 왔으니까 여기에는 이제 몇 개 올 수 있다? 5개 올 수 있다. 그럼 여기 4개 올 수 있다.
네.
5, 5, 4. 오케이.
네.
<clears throat> 960. 10개의 숫자를 이용해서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하는데, 아, 여기 뭐래요? 같은 숫자를 여러 번 사용해도 된대. 자, 그러면 이 자리에 우선 몇 개 올 수 있어요? 10개였죠?
네.
그럼 몇 개?
9개.
9개 올 수 있지. 10의 자리에.
네.
맞지?
네.
문제는 1의 자리. 1의 자리 몇 개 오게?
10개.
그렇지. 10개가 와. 왜? 여기 있는 숫자 여기 와도 되니까. 그래서 10개야. 이거 90이야. 그래서.
네.
됐지?
네.
그 다음 962 해봐요. 962번. 자, 3장 뽑아 만드는데 그 240보다 큰 수.
60.
<clears throat> 240보다 큰 수니까 뭐 있어? 240, 1 오고 240, 3 오겠지. 2는 못 오죠.
네.
2가 여기 써먹었으니까. 그 다음 없죠 이제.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 빼고 두 개 있고 또 있어. 3으로 시작하는 거 있지.
네.
그러면 3으로 시작하는 건데 무조건 3으로 시작하는 건 다 크지. 그럼 3 뒤에 몇 개의 숫자가 올 수 있어요?
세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올 수 있죠.
네.
그래서 4, 4개.
네.
그 다음 세 자리 숫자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이제 몇 개 올 수 있어?
세 개.
세 개 올 수 있지.
네.
그래서 12개가 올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3으로 시작하는 건 12개가 만들어져. 이제 뭐 남았어?
4.
4로 시작하는 것도 몇 개?
네. 12개.
12개가 되겠죠. 똑같이. 그지?
네.
12개, 12개, 아까 이거 2개. 26개. 그 다음 대표 뽑는 거 나왔다. 여기 뭐 해볼까?
66.
66?
네.
자, 여자 넷, 남자 셋. 자, 회장 하나, 여자 부회장. 부회장인데 여자라고 그랬어요. 남자 부회장. 이렇게. 그러면 얘는요, 얘부터 뽑지 마요. 그냥 회장부터 뽑지 마. 왜냐면 여자 부회장, 남자 부회장 이렇게 여자 남자 정해졌기 때문에 이들을 먼저 뽑아야 돼. 이거는 그래야 덜 헷갈려. 그러면 생각을 해봐. 여자 부회장 한 명을 뽑는데 남자에서 뽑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어떻게 남자가 여자로 바뀌냐. 수술을 하지 않는 한 안 되잖아.
네.
그래서 여자 부회장을 한 명을 뽑으려면 반드시 여자 중에서 뽑아야겠지.
네.
그럼 4명 중에서 한 명 뽑는 거니까 몇 가지야?
네 가지.
네 가지지. 그렇지. 또 남자 부회장 한 명 뽑는 경우는 그럼 몇 가지겠어?
세.
세 가지겠지.
네.
자, 마지막으로 회장을 뽑지.
네.
그러면 이 회장은 여자가 뽑혀도 되고 남자가 뽑혀도 상관없는 거지.
네.
그럼 몇 명 남았어 지금?
아, 5개.
여기서 한 명, 여기서 한 명이니까 총 7명 중에서 2명 뽑혔으니까 5명 남았지?
네.
5명 중에서 한 명 뽑으니까 이게 5가지 이렇게 된 거야.
네.
자, 그래서 정답은 뭐예요?
네, 좀.
곱해야죠.
네.
네, 곱하면 돼요. 잠깐 쉬었다 할게요.
아, 진짜
잠깐 쉬었다 할게요.
아, 진짜.